배선역까지 파면 한 개 한 50만 원.
이건 손으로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면 요리만 먹방하고 리뷰하는 면사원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금정산성이라는 곳입니다. 오리고기 백숙이 너무나도 유명한 곳이기도 하지요. 근데 여기 온 이유는 정말 부산에서 아실만한 분들만 오는 국수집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번에도 자주 왔는데 면 요리를 하면서 꼭 한번 찍고 싶었습니다. 비 올 때 묵혀두고 찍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비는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맑은 날씨에서도 맛있게 국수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부산 화명 수목원을 찾아가셔야 합니다. 수목원에서 가깝기 때문입니다. 길을 따라 2분 정도 올라가면 산 길가에 주차된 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된 자리에서 바로 맞은편에 여기 음식점 맞나 생각이 들면 잘 찾아오신 겁니다. 금정산성 서문국수 국수 맛집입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나무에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영업 중이라고 하면 영업 중인 겁니다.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장사를 합니다. 혹시나 강아지랑 이렇게 산에 등산하러 오신 분들은 반려견 출입은 제한한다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야외에서 이렇게 먹는 곳은 특히 드뭅니다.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국수를 먹을 수 있다니까 벌써부터 설레이네요. 자, 날씨 좋을 때는 이렇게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추워가지고 테이블을 안 깔아 놓으신 것 같은데 원래는 여름에서는 이 밖에서 먹어요. 이렇게 테이블하고 의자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거든요. 자, 겨울은 이렇게 천막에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야외에서 먹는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이 비닐하우스에서 국수를 먹습니다. 오후 1시 정도 되었는데 거의 자리가 만석입니다. 서문국수 메뉴판엔 주 메뉴는 비빔국수 and 온국수입니다. 온국수랑 비빔국수 가격 차이가 2,000원이나 차이가 있습니다. 국수 말고도 파전, 부추전, 막걸리도 진짜 맛있습니다. 주문한 음식은 비빔국수 1개, 온국수 2개 주문했습니다. 이곳 메뉴는 선불입니다. 카드가 안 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요즘 심심찮게 가끔씩 보이는 전선롤 테이블입니다. 화목난로여서 그런지 캠핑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 훈훈하게 따뜻했습니다. 기본찬은 열무 깍두기를 주시네요. 맛은 액젓 김치 맛입니다. 뗏무지도 나왔습니다. 주문한 비빔국수, 온국수입니다.
색삭 채소, 파프리카, 잔파, 각종 샐러드 채소 듬뿍 들어간 1인분인 비빔국수입니다. 채소의 양이 많습니다. 특별하게 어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국수입니다. 국물은 칼칼하게 만들어줄 매운 고추도 있습니다. 비빔국수, 온국수 전반적으로 역시 풍성하게 나옵니다. 뜨거운 국수 아니고 말 그대로 따뜻한 온국수입니다. 그래서 드시기에 뜨겁지 않아서 가볍게 국수를 넘기실 것 같습니다. 아주 특별한 맛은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국수 대부분이 멸치 육수를 뽑아서 쓰잖아요. 여기도 시원한 멸치 육수입니다. 잘 익은 열무 깍두기와 국수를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깍두기보단 열무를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수면이랑 아삭한 열무 맛이 꽤 괜찮았습니다. 어묵 말랑말랑하잖아요. 마치 스펀지처럼 국수 국물을 쫙 빨아들였다가 어묵을 씹을 때마다 입안에서 육즙이 터지듯이 터지면서 약간의 짭짤함? 아주 좋았어요. 국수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국수는 미지근해야 잘 넘어가고 국수의 매력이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국수가 뜨거우면 뜨거운 탕에 소면사리 넣는 느낌이라 싫더라고요. 진한 맛이 잘 우러나게 육수 잘 뽑았고요. 추운 겨울 몸속까지 따뜻해지는데 그 느낌 아세요? 아, 먹고 한숨 자고 싶다.
자식 보듯이 본 건데 언니는.
눈으로 봐선 비빔장이 조금 묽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제 예상이 맞네요. 자극적이지 않았습니다. 자칫 새콤달콤 느낌의 비빔국수를 자주 접하신 분들께서는 비빔국수 간이 조금 심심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들어간 채소의 아삭아삭한 식감만큼은 정말 좋았습니다. 겨울에 비빔국수라 조금 추웠습니다. 다 몸에 좋은 채소들만 구성되어 있어서 그런지 예전 2000년대 초 웰빙 시대 웰빙 음식 이러잖아요. 웰빙 비빔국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왠지 다이어트 식단이기도 한 것 같고 명백한 사실은 다른 비빔국수랑 차이가 아주 많이 났습니다. 며칠 전부터 낙지 호롱구이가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비빔호롱으로 대리만족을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얼탱이 없는 합리화를 하니 웃음이 나옵니다. 끝맛은 나무젓가락 맛입니다.
1인분이라고?
응.
1인분 양이 이리 많아?
야채가 많아.
아, 여성분들 다 못 먹겠다 이거.
국수면 자체는 양은 적당한데 샐러드 채소가 많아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채식파가 아니라 육류파라 남겼습니다. 자, 이 아는 사람만 아는 맛집 서문국수. 아, 국수 자체는 너무 담백했고요. 비빔국수는 들어가 있는 채소가 너무 많아서 다 못 먹을 정도로 이렇게 양을 많이 주십니다. 중요한 거는 1인분 1인분이었고요. 비빔국수는 절대 2인분이 아닙니다. 아, 정말 좋은 분위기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국수 먹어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면사원의 면먹방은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